탐내지 말라, 속이지 말라, 그리고 조금도 조급해하지 말라. 이 한 구절 안에 모든 번뇌의 뿌리가 담겨 있습니다. 탐욕은 지금을 불만으로 만들고, 속임은 진실을 흐리게 하며, 조급함은 마음의 호흡을 끊어놓습니다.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죠. 이 혼탁과 미망을 씻어버리고 세상의 모든 욕망으로부터 벗어나 저 광야를 가고 있는 코뿔소의 외뿔처럼 혼자 가라. 진리는 늘 홀로 가는 길에서 피어납니다. 누구를 따라가지 말고 그저 자기 안의 고요를 따르세요. 그때 비로소 당신의 걸음이 진리의 길이 됩니다. 함께 고요한 길을 걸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 마음의 등불이 됩니다.